시아 어린이날 선물. 오, 그거 입어볼 거야? 헤이즐 공주님.
엄마
공주님. 한국에서 첫째 날. 저희 코로나 음성입니다. 헤이즐 이모가 이것도 사줬어요. <laughs> 저 체리 먹어봐. 먹었네. <laughs> 맛있지?
시아야. 아이고 좋아. 엄마 뒤에 있으니까 좋아?
동영상이야?
응.
이걸 하고 밖에 돌아다닐 순 없잖아. <laughs> 이거 하고 <laughs> 공항 간다고 생각해봐.
뭐 다 쳐다봐.
시아가 호주에서 보던 책도 가져왔어요. 저희 홈플러스 가요. <laughs> 바람이 살랑살랑 하늘이 보여. 헤이즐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는 간장 계란밥. 오. 이 간장을 사용했습니다. 아주 늦은 점심이네, 헤이즐. 맛있게 먹어. <laughs> 엄만 맛있던데?
왜 안 먹어?
먹어. 체리도 먹고 주먹밥도 먹고. <laughs> 체리 그렇게 뱉어? 팍 튀어나왔어.
먹고 살아남으려고?
오. 매운 오뎅, 김밥, 떡박스.
땡겨줘 애기한테.
시아야, 망망!
아, 진짜 땡긴다.
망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 쇼핑센터에 놀러 갑니다. 오, 이 마스크 진짜 크네. <laughs> 엄마가 후레시켰어. 헤이즐은 까까로 입막음했어요. <laughs> 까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시아 횡단보도 건너세요. 빨리 건너.
아이고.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시아 멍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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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멍멍 멍멍. 왜 멍멍이가 상자 안에 들어있지? 잠깐만 시아야. 멍멍이 버튼 눌러야 돼.
엄청 크다. 버튼 눌렀어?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시아, 멍멍이가 놀러 왔네? 시아 뭐? 혀 만졌어. 무서워, 무서워.
갑자기 왜 그랬어?
무서워, 무서워. 강아지가 나한테 이렇게 다가온 적이 없는데.
시아가 그러면 강아지 허리가.
이번에도 리틀 베이비에서 침대 대여했어요.
아.
우와, 시아 들어가봐. 시아 거기서 낮잠 자는 거예요.
맛있다. 근데 치즈가 아니야?
맞아. 치즈 폭탄이네 이거. 예림아, 이 핫도그 이름 뭐야?
이거 안 써있어?
따따블.
시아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엄마 아빠?
시아 아빠?
영상 듣고 있어?
어. 아빠?
엄마? 응. 까꿍.
어, 좋대. 아이, 좋대.
헐. 이거 그거 꿀 아니야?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해? 발 뭐야? 발 뭐야?
시아 저 뭐야? 아저씨 뭐야?
붕붕. 붕붕. 재밌다 이거 시아야, 그치? 팍팍. 뭐 잡았어?
뭐 찾았어?
<laughs> 눈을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청소 똑바로 하라고.
자, 짝짝꿍. 거기 질문에 그것도 있어. 애기가 빠이빠이 짝짝꿍.
짝짝꿍 한다 우리 시아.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한 가지는 엄마가 하는 거 안 하는 거 안 하는 거 보고 소리만 듣고 할 수 있다 이거 있어.
자, 시아야. 뽀뽀.
야야야야야.
토닥토닥. 토닥토닥 했어.
시아 아빠가 있네.
시아 들어가야 돼. 시아 들어가야 돼. 시아 잡으러 가야지. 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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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아.
엄마한테 도망갔다. 이거 엄마 건데 왜? 우와, 롱딱방. 한국은 이런 게 아주 좋구만. 어.
이거는 이모가 사줄게.
우와, 시아 좋겠다. 여기 살 거 엄청 많다. 오이? 오이? 이마에 뭐가 붙었는데. 어디 붙었는데 어딨지? 시아야?
띵! 소리 났지? 띵! <laughs> 아빠 있어 여기. 그거 누구야? 아이고 이뻐 우리 시아.